안녕하세요. 투니예요. 친구들과 힐링 949일차. 눈 뜨자마자 빼오기 마셔주고 오늘은 4시에 친구들이랑 을지로 가기로 했거든요. 숙취가 심하다고 파워에이드 사놓으라는 건 뭔데.
야, 반대로 타야 되는데?
어? 왜 반대로 타야 돼?
반대로 타야 돼. 지 누워서 가기.
얘들아, 날씨 너무 좋지 않아요?
날씨 너무 좋고 을지로 도착. 네, 먼 길까지 오신 김영재도 보이고요.
어떻게 부른 건지 아니야? 어떻게 불렀나?
5시 20분에 도착했는데 만석이에요. 캐치테이블 하세요. 진짜 짱이다. 소세지. 소세지 왕 맛있어.
짠. 아, 덥다.
효원이는 촬영 때문에 못 오고 내 사랑들 먼저 나온 골뱅이랑 라면 또 소세지. 현아, 정산할 때 라면은 네가 사라. 진짜 날씨도 너무 환상이야. 여기 바베큐집이니까 치킨도 시키고, 아니 지금 보니까 안주를 몇 개를 시킨 거지? 소세지가 제일 맛있었고 그 다음 치킨. 맨날 동네에서 놀다가 오늘 진짜 나오길 잘했다. 너무 좋아. 을지로에서 1차 하고 저희는 종로로 넘어왔습니다. 사람 짱 많아요. 솔직히 포장마차 메뉴는 그냥 그런데 날씨에 이 감성 못 참지.
영창아, 소리 몇 개고 재봐라.
여기 여섯.
예. 73,000원.
3천 드려도 될까요?
네, 알아.
영수증은 없죠?
예, 예.
영수증 왜?
그 유명한 가요림.
아, 우리가 막 자주 안 만나도.
그치.
근데 너의 행복을 빌고, 너가 안 좋은 건 싫고.
그치. 나도 그래. 그치. 맞아.
근데 너가 잘못될 것 같으면 내가 좀 안 하고.
그치, 그치.
개찐이다, 그지?
아, 너는 결혼해야 돼.
몇 년이 됐지?
너 치면 안 돼. 너 싸움 못 하잖아. 근데 너 이 오빠 놓치면 안 돼.
엉민아. 왜?
이렇게 말하는 사람 처음 봤어.
그지?
응.
사람이 너무 없어서 결국 구디 별방까지 왔어. 여기는 일요일도 핫하네. 수윤아, 옷 좀 그만 벗어.